자, 여러분들, 어, 일단은 셀시우스가 파산 금액이 뭐 만 삼천 불, 만 사천 불 이렇게 외치더니 결국에는 법원에 파산 신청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그 루나 사태가 터지고 나서 이제 뭐 셀시우스 얘가 나타나고 이러다가 뭐 골드만삭스가 이제 셀시우스 인수 준비를 한다고 하는데 뭐 시끄럽던 셀시우스가 결국에는 파산 신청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현재 <clears throat> 보유 자금은 일억 육천칠백만 달러고 예상 채권자 수는 십만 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참 이 코인 관련으로 이렇게 투자를 한다는 것 자체가 저는 되게 부정적으로 생각하는데, 한국에도 되게 그런 작은 이제 다단계 기업들이 많잖아. 뭐, 뭐 돈을 굴려준다든지. 솔직히 여러분들 제일 좋은 거는 요즘 금리도 올라가는데 신협에 가셔가지고 적금 넣는 거를 차라리 추천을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바이든이 어제 이제 소비자 물가지수가 구 점 일 퍼센트가 뜨고 나서 비트가 이만 불에서 십구 케이가 깨지고 올라왔습니다, 여러분들. 그러고 나서 기술적 반등 이후에 바이든이 갑자기 뉴스가 나왔죠, 여러분들. 너무 타이밍 좋게 뉴스가 나왔습니다. 구 점 일 퍼센트가 철지난 데이터라고 이 통계를 비난을 했습니다. 에너지 가격 인플레이션 상승치 절반을 차지했는데 삼십 일에 걸친 휘발유값 하락은 반영하지 않았다고 이렇게 어제 반박을 했었죠, 여러분들. 그리고 이제 모든 주요 경제 국가는 러시아의 부도덕한 침략으로 악화되었고 인플레이션 압박 원인을 러우 침공을 탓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저도 어, 앞전에 이제 라이브 방송을 하면서 이야기를 드렸는데, 사실 이 소비자 물가 지수가 이 금리 인상을 해서 안 잡히는 이유 중 가장 큰 거 하나가 제가 러시아랑 우크라이나 전쟁이라고 이야기를 드렸었는데, 이 전쟁이 만약에 종료가 되고 이 바이든이 사우디에 갔다 와서 잘 됐다 그러면은 어느 정도 유가는 하락을 하고 물가는 어느 정도 잡힐 것이라 예상이 되는데, 칠월 말에 또 가장 큰 빅 이슈가 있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나서 어 이제 씨피아이 지수가 지금까지 계속 발표되면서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이 차트를 통해서 정리를 살짝 해봤는데, 보시게 되면은 요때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에서 십이월 달 겨울입니다. 요때부터 해서 발표 이후에 반등은 주고 계속 급락이 나왔다가 반등 주고 계속 하락하는 모션을 취해졌는데, 오늘도 계속 같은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남은 이제 금리 이제 에프오엠씨 일정이 어떻게 되냐면은 이제 칠월 말에 한 번 있고 구월 달 그리고 십일월 달, 십이월 달 요렇게 총 네 번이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어느 정도 현물 찬스가 칠월 달 금리 인상 발표하고 난 뒤에 오면은 그게 가장 베스트이지 않을까. 왜냐면 팔월 달에는 크게 그 악재거리가 지금 당장 눈앞에 보이는 거는 없어가지고 그때가 그나마 찬스일 것 같은데, 아마 팔월 달에 씨피아이 지수 발표할 때는 나는 이 씨피아이 지수 어느 정도 잡힐 것 같다는 생각이 조금 들어요. 잡힌다는 게 지금 구 점 일 퍼센트인데 한 칠 퍼센트대가 되지 않을까라는 저의 개인적인 바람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금리 인상이 이제 백 비피의 가능성이 다시 좀 점쳐졌죠, 여러분들. 씨피아이 지수가 구 점 일 퍼센트로 예상보다 높게 발표가 되면서 연준이 기준금리를 백 비피 인상할 가능성이 나오면서 환율이 다시 천삼백십 원대로 상승하면서 천삼백십이 원의 장을 마감을 하기는 했죠, 여러분들. 아, 지금 이게 금융시장에 있어서 현재 악재만 자꾸 가득한 상황인데 그나마, 어, 이제 팔월 달에는 금리 인상 발표가 없으니까 요거를 조금 기대해 볼 만하지 않을까. 다만 지금 현재로서는 뭐 계속 차트가 큰 틀에서 보면은 내려가는 과정 속인데 내려가는 과정 속에서 약간의 반등은 있다, 잔파동은 있다고 항상 이렇게 이야기를 드렸었죠. 어, 일단은 이 자산시장의 버블이 아주 빠르게 빠지고 있다는 거는 분명한 사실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자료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해요. 나 힘들어! 어, 힘들지만 이렇게 방송을 합니다, 여러분들.